Ay, 거기 핸드폰 보는 쌤, 회원님 오시는데 인사 좀 박지. 어, 난 이미 달리는 중. Let's go.
요즘은 러닝이 대세더라. 말만 트레이너 인사도 안 해라. 돈 없으면 사람 아니래. 웃기지 마. 여기 몸값은 회원이 매긴다. Facts. Running, running, I keep running.
PT 무새들 앵무새 마냥 형님 PT 해줘야죠. 내 시즌 보면 보지도 않고 핸드폰만 만지작거려. 헬스 코스프레 까보면 실력은 바닥이야. 나이 많다 무시하고 대가리만 까딱이냐. 1년 회원권이면 찬밥이냐. 입맛 꾸준히 오는 게 실력이지. 제발 돈빨 그만 봐라.
No cap.
내 루틴은 벌써 플래티넘. 너네 얄팍한 상술의 면역 난 lucky run. 러닝 위에서 난 나만의 레이스를 뛰지. 넌 뒤에서 스토리 올리며 flex dreaming. 사진 그만 찍고 teaching이 나의 손 잡아줄 줄 아는 코치가 돼.
Be real. 요즘은 러닝이 대세더라. Let's go. 요즘은 러닝이 대세더라. 말만 트레이너 인사도 안 해라. 돈 없으면 사람 아니래. 웃기지 마. 여기 몸값은 회원이 매긴다. Running, running, I keep running. 형님 자세 교정해드려요. Nah.
말만만 번지르 말고 손 좀 대서 보여줘. 폰 내려놔. 그놈의 홍보지 좀 접어. 팔로워가 네 실력을 증명 못해 bro.
Never.
다 그런 건 아니지. 진국은 몸으로 말해. 조용한데 강한 진짜 따로 있어 man. 근데 요즘 왜 껍데기만 떠들어대. 몸 하나 못 만든 놈들 센터 왜 서 있냐며. 나는 늦게 피는 불꽃. 돈으로 금 나누는 놈들은 결국 다 꺼져. 좋은 스승들은 respect해. 가짜들은 내가 다 걸러낼 거야.
요즘은 러닝이 대세더라. Let's go. 요즘은 러닝이 대세더라. 말만 트레이너 인사도 안 해라. 돈 없으면 사람 아니래. 웃기지 마. 여기 몸값은 회원이 매긴다. Running, running, I keep running. 난 뛴다. 난 오른다. 내 페이스 지켜라. 돈 없어도 실력으로 증명하면 되니까. 운동은 결국 사람이지. 니네 매출표가 아니다. 오늘도 유산소 끝. 수고하셨습니다.